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은 사랑하는 가족, 연인, 친구들이랑 같이 분위기 좋은 데 가서 맛난 것도 먹고 평소에 안 가본 데도 놀러 가보고 하루 종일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랄게. 오늘만큼은 아무런 근심, 걱정, 스트레스 없이 어릴 때 순수했던 그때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편지도 써보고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자식들이나 조카들한테 산타 할아버지도 한번 돼보고 서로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따뜻한 온기도 나누고 재밌게 놀면서 올 한 해 받았던 스트레스 싹 다 한 방에 확 풀어삐고 사랑과 축복이 넘치고 행복과 기쁨이 충만한 그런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자. 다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자. 메리 크리스마스!